아까 워든을 든다 하셨으니까 저도 워든 들게요.
워든.
어,
쿵, 쿵, 쿵. 우와.
앙!
<laughs>
아니 왜 둘 다 방패 드냐고요. 뭐.
어림도 없거든.
와! <laughs>
으, 으, 어.
우와, 씨, 돌진이 있었어, 이 새끼?
있네요. 아 잠시만, 나 죽겠다. 으, 어, 어.
우와! 우와, 씨!
씨발.
<laughs> 우와!
아니 씨발. 아니 아니 서로 방패 씨발.
아, 존나 웃기네, 그냥.
아니 동시에 하는 게 아니야. 동시에 하는 것도 아니야.
존나 웃기네, 그냥.
씨발.
<laughs> 왜 이렇게 로딩이 있다고요?
님 야동 틀어줬죠?
<clears throat> 아니에요. 오비에스가 켜져 있을 뿐입니다.
야동이네.
<laughs> 오비에스가 야동임?
야똥.
방송 송출 프로그램이 <laughs> 야동임.
야잖아요.
어.
송출하잖아요.
우와, 개야했네. 그렇네. 불특정 자, 다수에게 노출을 시키는 거네. <laughs>
<laughs> 우리 왜 이렇게 썩은
아 맞다.
와.
씨발.
저 보여주고 싶은 게 하나 있거든요.
에?
B 점령을 안 하니.
음?
안녕?
어? 사무라이다.
아 잠시만. 아 이러면 안 됨. 한 명은 여기 뚫어줘야 돼.
에븐님, 어 뭐야? 에븐님 이긴다.
저한테 기본기 많이 배웠잖아요.
어, 에븐님 이겼어.
그러니까 기본기 많이 배웠잖아요 저한테.
모름 그냥 냅다 때렸는데? <laughs> 기본기는 모르겠고 그냥 냅다 때렸는데?
아니, 몸이 기억한 걸 수도 있어요.
그럴 수 있어요.
안녕 친구야.
어, 님.